내가, 내가 고통당하고 있을 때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보호해 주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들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드린 모든 제물을 기억하시며 내 마음에 소망을 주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바라노라. 이 시편의 말씀이 우리 사랑하는 삼육대학교의 성도들의 삶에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들의 삶에 어떠한 고통과 어려움이 있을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호해 주시고 돌보시고 붙들어 주시고 매주 오셔서 드리는 헌물들을 받아주시고 마음의 소망을 주시고 모든 계획들을 이루어 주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본문의 말씀에 읽지 않겠습니다. 이미 교독문을 통하여서 낭독하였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팔 절로 십이 절입니다. 신명기 십일 장 팔 절로 십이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저는 일년의 여정 하나님의 품 안에서라는 제목으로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까 교독문을 읽으시면서 여러분의 눈길을 끄는 말씀이 혹시 있었습니까? 아니면 그저 교독문이기 때문에 낭독하셨습니까? 그 말씀 가운데 저에게 인상적인 말씀이 있었는데요. 신명기 십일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그럼 아주 귀중한 말씀이죠. 연초부터 언제까지요? 연말까지 하나님의 눈이 여러분들을 살피시고 계시고 돌보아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으니 여러분 얼마나 귀중한 약속입니까? 여러분 이 약속 여러분의 것으로 주장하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십일 장 십이 절의 말씀이 우리 사랑하는 삼육대학교의 성도들의 삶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전지하신 여호와의 눈이 여러분을 떠나지 않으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돌보실 것입니다. 이 새해의 최고의 덕담이 여러분 어떻게 우리의 삶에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돌보시는 손길을 우리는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본문의 말씀들에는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에 대해서 세 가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돌보시는 땅의 특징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데 여러분 생각하시면 가나안 땅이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가요?
지금 여러분의 눈에 보기에는 그렇지 않을지 모르지만 성경 주석에 살펴보면 출애굽기 삼 장 팔 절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용어가 처음 사용되었는데 그 의미를 이렇게 주석하였습니다. 이 말은 풍요로운 땅에 대하여 통용되던 표현이었으므로 엄격하게 문자적인 의미를 고집해서는 안 된다. 그 말은 가나안 땅의 탁월한 비옥함과 자연적인 매력을 회화적으로 나타내기 위하여 사용되었다. 우리 눈엔 별로 그렇게 보이지 않죠? 사막이 많고 먼지가 많고 농사짓기 어려운 것처럼 생각되는 그 가나안 땅에 비옥하다니요. 탁월한 비옥함이 있었다고요? 그래서 제가 가나안 땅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니까요. 가나안 땅의 땅의 그 토지를 살펴보니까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모든 걸 자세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두 가지 종류의 땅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석회암 풍화토라고 하는 테라로사라고 부르는 토양이고요. 하나는 현무암이 풍화되어서 쌓여진 현무암 풍적토가 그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 테라로사 땅의 특징은 물이 잘 빠지는 토양으로 과도한 물이 토양에 머물지 않아 작물의 뿌리가 잘 썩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약점은 물이 잘 빠지기 때문에 물이 너무 많이 빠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건조해지기 쉬워서 기근에 시달리기 쉬운 땅이 바로 이 땅이죠. 그렇지만 물만 잘 공급된다면 아주 농사하기 좋은 땅입니다. 특별히 알카리성 토양이기 때문에요. 올리브나무와 포도나무 같은 알카리성 토양에 적응력이 높은 식물들이 잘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의 포도와 여러 올리브나 그런 아몬드 여러 나무들, 무화과 나무들, 이러한 것들이 잘 되는 이유도 이러한 땅의 특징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테라로사 토양은 중부 산악지대와 서부 팔레스타인 지역, 그리고 유다 산지들, 물론 유다 산지지만은 그 바위들이 다 깨어지지 않아서 흙이 이렇게 되지 않아서 불편한 점은 있지만은 나무들이 자랄 수 있는 충분한 그러한 여건을 가진 토양인 것이지요. 그리고 현무암 풍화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들어보셨을 바산고원 들어보셨습니까? 바산 지역, 골란고원 근처에 있는 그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현무암에는 철과 마그네슘, 칼륨, 칼슘 등이 풍부하기 때문에 풍화 과정에서 이러한 영양분들이 땅에 공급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양이 가볍고 뿌리가 뻗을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현무암 토양은 물과 공기를 적절히 포함하고 배수와 또 물을 가두는 능력이 좋기 때문에 고랭지 농업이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약산성 땅이고요. 농사를 짓기에 아주 좋은 땅이라서 지금도 요단 동편의 바산고원이나 골란고원, 고원지대 일대에는 비옥하고 농업, 목축업에 적합한 지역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확인하게 되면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것을 분명히 확인할 수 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것을 말한다기보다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인가 하면 여호와께서 돌보시는 땅의 특징은 애굽 땅과 같지 않은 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에 의하면 애굽 땅은 어떤 땅입니까? 농사를 짓기 위하여서 씨를 뿌린 다음에는 발로 물을 대야 하는 땅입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그것을 채워야 하는 땅이지요. 그렇지만 여기 내가 차지할 땅은 하늘에서 비를 내려 흡수하는 땅이라고 이야기하지요. 그것을 도식으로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이 간단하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애굽 땅은 나일강이라고 하는 마르지 않는 수원이 있어서 그 물을 사람이 노력만 하면 그 물을 끌어와서 사람의 힘으로 물을 대어서 식물이 자라나는데 가장 필요하다고 할 수 있는 그 물을 언제든지 공급할 수 있고, 육체적 수고와 피곤함 그것들만 잘 감당한다면, 물대기에 성공한다면 그 열매를 거둘 수도 있는 그런 땅입니다. 반대로 이 가나안 땅의 특징은 하늘에서 내리는 비에 의존해야 되는 땅이죠. 요단강이라고는 있는데 요단강이 어디에 있습니까? 옆에 있으면 좋은데 저 골짜기 깊은 제일 아래쪽에 사해까지 연결되어서 흐르도록 만들어져 있어서 예루살렘에서 가려면은 내려가야 되죠. 한참을 내려가야 갈 수 있는 강에서 무슨 물을 길어오고 농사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하늘의 비와 이슬에 의지하고 살아가야 하는 그런 땅이지요. 비와 이슬을 내리시는 하나님의 힘으로 잘 살아갈 수 있는 특징을 가진 땅이 바로 약속의 땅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한 땅이라는 의미는 천수답을 의미합니다. 여기 통영 미륵산이란 근처에 가면은 이런 그 밭들이 많이 있습니다. 논들이 있습니다. 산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물을 공급받을 수 있는 강이 없기 때문에, 수원지가 없기 때문에 하늘에서 내려오는 비를 잘 받아서 그 물이 밑으로 흐르고 흐르고 흐르도록 하여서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땅인 것이죠.
여호와께서 돌보시는 땅의 특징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하늘의 능력으로 비옥해지는 땅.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은 자신의 노력으로 물을 대는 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물에 의해 비옥해지는 땅이다. 물됨의 근원이 사람의 노력이 아닌 하늘의 능력인 땅이다. 여러분, 하늘의 능력으로 비옥해지는 땅에 정말 비만 충분히 내린다면 노력으로 물대는 것보다 훨씬 쉽겠죠? 편안하겠죠? 그러니 여러분, 하늘의 능력으로 비옥해지는 땅의 고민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비는 언제 오냐입니다. 수년 동안 우로가 있지 않을 때에 어떠한 고민을 가지게 되는지 아시지 않습니까? 선지자 엘리야조차도 먹을 수 없을 정도로 기근이 일어나고 양식이 떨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사실 여러분, 비가 오는 것은 하늘의 능력으로 비옥해지는 땅만의 소망이 아니지요. 강이 있어 물을 댈 수 있는 땅도 여러분, 비가 오면 노력 없이 물을 댈 수 있기에 어떻습니까? 큰 도움이 됩니까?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것이 하나님 없이 사는 것보다 훨씬 행복하고 귀중한 일이에요. 우리의 노력만으로 살아가는 것이 힘들지만 그 노력에 하나님께서 조금 도와주시면 훨씬 더 편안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온전히 도와주시면 어떠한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하지만 능력에만 의존해야 하는 땅에 있어서는 비가 오지 않으면, 하늘의 능력에만 의존하는 땅은 비가 오지 않으면 마음이 타들어가는 것이죠. 이 땅의 땅이 육체적 고난을 야기하는 땅이라면 하늘의 땅은 우리 정신적으로 좀 힘들게 만들어요. 기다린다는 건 여러분 쉽습니까? 기도의 응답이 오지 않을 때 얼마나 마음이 불편합니까? 내가 기도했는데도 그대로 되지 않고 어찌하여 이렇게 하셨습니까? 하는 하나님께 대한 탄원이 다시 나오도록 만드는 그러한 상황들은 하늘의 능력에 의존하는 것이 그렇게 편안하지만은 않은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우리는 하늘로부터 오는 물을 공급받을 수 있을까요? 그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어떻게 지혜를 제공합니까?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오늘 본문의 뒤에 말씀에 이어지는 십삼 절로 십사 절에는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나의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섬기면 너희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늘로부터 오는 물을 어떻게 적절히 공급받는지 아시겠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뜻을 살아가는 자에게는 자연스럽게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 편에서 우리를 복되게 하기 위하여 비를 내리시고 우리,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사랑하는 모습을 보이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유혹과 우상들이 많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하게 되죠. 휴대폰이라고 하는 그러한 우상이 있어서 우리를 하나님과 가까이 하게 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을 멀리 하도록, 하나님의 일을 택하는 것에 있어서 머뭇머뭇하도록 하는 일을 하지요. 그때 엘리야가 무엇이라고 백성에게 요구합니까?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저에게 가까이 오매 저가 여호와의 무너진 단을 수축하되. 우상 숭배에 빠져서 갈팡질팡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에서 벗어난 사람들에게 그들을 가까이 부르고 엘리야는 조용히 무너진 단을 쌓기 시작합니다. 우상 숭배로 인하여 무너졌던 여호와의 단을 다시 세우는 일을 합니다. 그 위에 제물을 올리고 기도하지요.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 하나님 되심과 내가 주의 종이 됨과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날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응답하소서, 응답하소서. 이 백성으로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저희의 마음으로 돌이키게 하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 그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고 그 도랑의 물이 다 없어지는 것을 백성들이 보고 목격한 후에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나님께 방향을 정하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사항은 그 다음이에요. 어떻게 이 땅에 다시 물이 내리게 되었는가, 그 사실이 엘리야의 행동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여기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일 절로 사십오 절에 보면 엘리야가 땅에 꿇어 엎드려서 기도합니다. 큰 비의 소식이 있겠다고 아합에게 이른 다음에 엘리야는 기도를 하게 돼요. 일곱 번까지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실 것인가 계속해서 확인하며 하나님의 축복이 이르러 올 때까지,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는 증거가 보일 때까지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우리랑은 대조적인 모습이죠. 한 번 기도하고 두 번 기도하고 세 번 기도해서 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들으시지 않는가 보다 원망하며 기도하기를 멈추는 것과는 달리 엘리야는 언제까지요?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실 것이라는 확실한 증거가 눈앞에 보일 때까지 다시 또 다시 또 다시 또 기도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죠. 하나님 앞에서 머뭇머뭇하는 모습이 아니죠. 온전히 하나님께 헌신된 사람이 드릴 수 있는 기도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무너진 여호와의 단을 다시 세우고 하나님을 따르기를 결심하고 그리고 그 앞에서 탄원하며 나아가는 엘리야. 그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사십오 절의 말씀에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하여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땅은 어떤 땅이며 어떻게 여호와의 돌보심이 연초부터 연말까지 함께 하실 것이고 그분의 하늘의 능력을 물을 내려주심이 우리와 어떻게 함께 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짧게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이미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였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어떤 삶을 살아가기로 이 안식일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자신의 노력으로 물을 대며 살아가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하늘의 능력에 물을 받아서 생활함을 통하여서 우리의 노력은 가벼워지고 우리의 수고는 가벼워지고 예수께서 주시는 멍에를 메고 평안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가뭄에 헐떡이며 괴로워하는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 내 속에 그동안 무너져 있던 여호와의 단을 다시 세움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연결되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수의 강이 안에서 흘러넘쳐서 가뭄이 해결되어서 기쁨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저는 이천이십오 년 우리의 삶이 우리가 시작하면서 읽었던 신명기 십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이 우리의 선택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라. 사랑하는 삼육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엘리야가 했던 것처럼 여러분의 삶에 그동안 무너져 있던 여호와의 단을 다시 세우도록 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비를 내려주시기 위해 기다리고 계심을 믿고 열심히 하나님을 따르는 주의 백성들이 되십시다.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을 따르십시다. 만약 내 삶에 무너지는 여호와의 단이 무엇인지 고민되신다면 안식일 예배가 마치신 후에 집에 돌아가셔서 조용히 자신의 삶을 살피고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무너진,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나에게 무너진 것들이 무엇이 있는가 점검하십시다.
만약에 매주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배 출석이 무너져 있다면 그것을 다시 세우기로 하시고요. 개인의 영적 양식을 먹는 성경을 통독하는 일이 무너져 있다면 그것을 다시 세우시기 바랍니다. 내 삶에 감사보다 불평이 넘쳐난다고 하면 올 한 해 동안 벌어질 감사운동에 함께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워지는 여호와의 단, 다시 수복된 여호와의 단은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게 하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다시 여호와를 섬기기로 결심하십시다. 이천이십오 년 삼육대학교의 삶은 이럴 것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올 한 해 일 년의 여정 동안 하나님이 항상 여러분의 삶에 관심을 가지시고 돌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일 년의 여정을 하나님 품 안에서 보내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삶에 은혜의 단비를 적절히 내리사 풍성한 삶의 열매를 맺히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계십니다. 젖과 꿀이 흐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삶을 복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이 일 년 하나님 앞에 더욱 가까이 하시고 더 많이 헌신하시고 내 삶에 무너진 단을 든든히 세워서 연말이 되어서는 아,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연초부터 연말까지 함께 하셨어 하는 믿음의 고백을 하십시다. 그러한 꿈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마음에 새겨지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